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느껴본 적이 있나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와 더 깊게 연결되어 있는 듯한, 남들은 알아채지 못하는 어떤 것을 감지할 수 있는 그런 느낌 말이에요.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영적으로 타고난 사람일 수 있고 바로 이 영상을 선택한 건 결코 우연이 아닐지도 몰라요. 아마도 이것이 축복이 곧 찾아올 징조일지도 모르죠. 여기서 우리는 영적으로 타고난 사람만이 가지는 일곱 가지 징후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이, 이 징후들은 미묘하면서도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어서 당신이 영적인 세계에 더 민감하게 깨어 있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늘, 늘 조금 특별하다고 느꼈던 분이든 이제 막 자신의 영적 가능성을 탐색하기 시작한 분이든 이 가이드는 당신을 특별하게 만드는 그 재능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데 도움이 되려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첫 번째 징후는 부정적인 에너지에 대한 민감함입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타고난 사람들이 가진 대표적인 특징이에요. 마치 세밀하게 조율된 레이더가 주변의 아주 작은 부정적인 기운까지도 감지하는 것과 같죠. 어떤 방에 들어갔을 때 곧바로 무언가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죠. 공기 중에 무거움이 남아있거나 에너지의 미묘한 변화가 직감을 곤두서게 만들기도 해요. 무엇이 됐든 당신은 그저 뭔가가 제대로 맞지 않는다는 걸 바로 알아채요. 그리고 그건 장소뿐 아니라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사람의 감정을 알아차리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서 마치 그들의 가장 깊은 생각과 감정에 접속하는 것과 같죠. 당신은 상대방의 몸짓, 목소리의 톤, 혹은 에너지장의 미묘한 단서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말만으로는 알 수 없는 그 사람의 마음 상태를 꿰뚫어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런 예민한 감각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영적 능력이 드러나는 현상입니다. 영적으로 뛰어난 사람들은 우주를 흐르는 에너지의 흐름에 대해 예민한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든 존재의 근간이 되는 미세한 진동을 감지할 줄 알기에 주변 환경에 흐르는 에너지를 섬세하게 느끼고 반응합니다. 아, 하지만 부정적인 에너지에 민감하다는 것은 항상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때로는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압도당할 수도 있죠. 무거운 기운, 당신 주위로 맴도는 감정들, 이 모든 것이 영혼을 짓누르는 압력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부정성에 휩쓸릴 위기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자신만의 에너지를 보호하고 가꿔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필요합니다. 필요할 때에는 경계를 세우고 자기 스스로를 돌보며 영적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당신의 예민함은 선물입니다. 이는 당신의 깊은 공감 능력과 당신을 둘러싼 세상과의 연결을 보여주는 신호이죠. 높은 예민함에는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지혜롭게 책임지는 마음이 따라옵니다. 그렇다면 이 선물을 지녔으면서도 어떻게 압도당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저는 이 질문에 대해 영상이 끝날 때까지 답변을 이어가겠습니다. 새벽 삼 시에서 사 시 사이의 신비로운 시간은 고대로부터 영적인 활동이 가장 활발한 시간대로 여겨졌습니다. 이다. 이 시간대에는 물질 세계와 영적 세계를 잇는 다리가 가장 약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녀의 시간이란 도대체 뭘까? 영적 전통에 따르면 이 시간은 다른 세계의 에너지가 극대화되고 초자연적 현상이 더 자주 일어나는 때라고 여겨진다. 어떤 이들은 이 시간이 영혼이 자유롭게 떠도는 순간이라고 말하고 또 다른 이들은 깊은 영적 통찰과 계시의 시간이라고 믿는다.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들에게 마녀의 시간은 수면 패턴과 전반적인 웰빙에 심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당신도 새벽 삼 시에 갑자기 잠에서 깨어 불안하거나 들뜬 기분이 들고 현실감이 뚜렷한 꿈이나 환영이 깨어난 후에도 오랫동안 남아있는 경험을 할 수 있다. 이런 마녀의 시간의 에너지를 두려워하거나 저항하기보다는 영적 성장과 발전을 위해 그것을 활용하는 법을 배울 수 있다. 이때 명상이나 기도와 같은 실천이 엄청난 힘을 발휘할 수 있다. 상상해보라. 지금이 새벽 삼 시이고 주위는 어둠에 쌓여있다. 갑자기 잠이 깨어버렸지만 뒤척이는 대신 이 고요한 밤의 정적을 받아들이며 명상에 들어가기로 한다. 조용히 명상에 잠기며 앉아있을 때 당신은 마법의 시간이 지닌 미묘한 에너지에 자신을 열어 그 에너지들이 영적인 여정에 더 깊은 곳으로 이끌도록 허락합니다. 혹은 기도 의식에 참여하여 이 신성한 시간에 인도와 보호를 구하며 당신의 상위 존재나 영적 안내자들에게 손을 내밀 수도 있습니다. 신성과 연결함으로써 당신은 주변을 감도는 어둠 속에서도 내면의 평화와 명료함을 키울 수 있습니다. 결국 마법의 시간은 당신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두려움과 불확실함의 시간이 될 수도 있지만 깊은 영적 각성과 변형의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명상이나 기도와 같은 실천을 이 시간에 받아들임으로써 당신은 영혼의 깊은 흐름을 더 깊이 들여다보고 그 속에 감춰진 지혜와 접촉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다음번 마법의 시간에 잠에서 깨어 있다면 밤의 신비와 마법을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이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현재의 순간에 자신을 집중시키며 당신을 둘러싼 보이지 않는 힘들이 인도하도록 허락해보세요. 어둠 속에서 어떤 경이로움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지 누가 알겠습니까?
혹시 동물들이 당신에게 끌린다는 사실을 알아차린 적이 있나요? 어, 언제나 당신의 문 앞에 몸을 웅크리는 동네 고양이, 매일 아침 당신의 창문 근처로 모여드는 새들처럼 말이죠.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영적으로 타고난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재능이 있는 사람들과 동물 왕국 사이의 연결은 정말 흥미로운 현상입니다. 동물들은 주변 사람들의 에너지와 아우라를 기가 막히게 감지하는 능력이 있는데, 강한 영적 존재를 가진 사람을 만나면 나방이 불빛에 이끌리듯 자연스럽게 끌려갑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아우라가 털과 깃털을 가진 친구들을 끌어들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답은 바로 에너지에 있습니다. 동물들은 살아있는 존재에게서 뿜어져 나오는 미묘한 진동에 매우 민감하며 특히 사랑, 연민, 영적 자각의 에너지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다만 영적 존재를 가진 사람을 만났을 때 동물들은 그 에너지의 순수함과 진정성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나. 그들은 그 사람에게서 뿜어져 나오는 평화와 조화에 끌리며 이런 이들의 곁에서 안전함과 안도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당신이 내뿜는 에너지뿐만 아니라 자연계와의 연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영적으로 재능이 있는 사람들은 모든 생명에 대해 깊은 존경심을 가지고 있으며 모든 생명의 상호 연결성과 신성함을 인정합니다. 이러한 존경심은 동물과의 상호작용에도 나타나며 친절, 공감, 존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든 동물들이 당신 주변에 모여든다면 그것을 당신의 영적 재능의 신호로 받아들이세요. 이는 당신의 영적 존재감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는 증거이며 동물 왕국의 가장 예민한 존재들조차도 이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동물 왕국과의 이 연결을 소중히 여기세요. 자연의 지혜에 이끌리도록 자신을 허락하세요. 이는 당신의 영적 능력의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또 동물 왕국의 가장 직관적인 존재들조차 감지할 수 있는 당신의 영적 존재감의 힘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동물 왕국과의 이 연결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자연의 지혜에 따라 이끌림을 허용하며 동물들의 존재가 당신의 영적 여정에서 위로와 기쁨, 영감을 주는 원천이 되게 하세요. 나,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자연은 언제나 당신을 지지하고 돌봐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혹시 감정이 주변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순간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스트레스나 불안이 극도로 높아질 때 아무 이유 없이 휴대폰이 오작동하거나 최선을 다해 돌봤던 반려 식물이 갑자기 시들어버린 적이 있지 않나요?
당신의 감정이 당신의 주변에 영향을 주는 것도 영적으로 타고난 사람의 징후 중 하나이며 내면의 세계와 외부 환경 사이의 연결을 보여줍니다. 영적으로 타고난 사람들은 자기 내부와 주변 세계의 에너지에 더욱 민감합니다. 감정이 극도로 고조될 때 그 에너지는 실제로 물리적인 환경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자기기를 생각해 보세요. 기분이 유독 스트레스를 받을 때나 화가 날 때 기기들이 이상하게 반응한 적 있죠? 컴퓨터가 갑자기 꺼진다거나 조명이 예기치 않게 깜빡이는 현상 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질문이 있다면 답해주세요. 이것은 단순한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강렬한 감정은 여러분 주위의 에너지 흐름을 방해하여 전자기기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이상한 행동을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의 영향을 받는 것은 전자기기만이 아닙니다. 식물 역시 우리가 방출하는 에너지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식물은 사랑과 감사와 같은 긍정적인 감정에 반응하여 생장이 촉진되고 활력이 넘치지만 분노나 원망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에는 그 반대의 효과가 나타납니다. 힘든 하루를 보내고 스트레스와 불안에 압도되어 거실에 앉아 생각에 잠겨 있다 보면 가장 신경 써서 돌봄에도 불구하고 가장 좋아하는 식물이 시들기 시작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그 식물이 여러분의 감정 상태를 거울처럼 반영하는 듯 여러분이 내뿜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흡수해 다시 보여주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혹은 사랑하는 사람과 크게 다투어 감정이 격해진 순간 갑자기 큰 소리와 함께 방 안의 불빛이 깜빡이는 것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감정이 주변 세계에 때로는 아주 미묘하게 영향을 끼칠 수 있음을 일깨워주는 일입니다. 감정의 물리적 영향이 압도될 때가 자연스럽지만 동시에 자기 성장과 인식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마음 챙김과 감정진을 키워나가면 자신의 감정을 현명하게 활용하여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다음에 당신의 감정이 주변 환경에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느낀다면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감정은 당신에게 무엇을 말하려고 할까요? 이러한 자각을 통해 어떻게 하면 삶에서 더 큰 균형, 조화, 그리고 웰빙을 키울 수 있을까요? 당신은 한 번에 한 감정씩 자신의 현실을 만들어갈 수 있는 힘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만약 당신이 낯선 사람이나 독특한 이들을 자주 끌어들이는 것 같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재능이 있는 사람으로서 당신은 도움이 필요하거나 길잡이가 되어줄 사람, 혹은 세상이 종종 이해하지 못하거나 무시하는 존재들을 이해해줄 누군가를 찾는 이들을 자연스럽게 끌어들이는 특별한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영적 재능에 대한 신호이며 당신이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도 세상 속에서 빛나는 등대와 같은 존재임을 보여줍니다. 때로는 세상이 어둡고 고립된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당신은 그 한가운데서 등불이 되어줍니다. 그렇다면 왜 낯선 사람들과 독특한 이들이 당신에게 이끌리는 걸까요? 그들은 당신에게서 무언가 특별함, 따뜻함, 친절함, 그리고 깊은 이해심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들에게 세상의 폭풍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안전한 항구, 안식처와 같은 존재로 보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역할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영적인 재능을 가진 사람으로서 당신은 도움과 이해를 구하는 이들에게 귀 기울여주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손을 내밀어줄 책임감을 가집니다. 그들에게는 누군가의 관심과 따뜻한 마음, 그리고 때로는 이정표가 되어줄 손길이 필요합니다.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한 커피숍에 앉아 생각에 잠겨 있을 때 갑자기 한 낯선 사람이 다가옵니다. 그들은 불안해 보이고 길을 잃은 듯하며 뭔가 말로 표현하지 못할 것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쩐지 당신이 그들을 도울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느낍니다. 음. 그 순간 당신은 선택의 기로에 놓입니다. 그들의 도움 요청을 외면할지 아니면 영적 안내자의 역할을 받아들이고 그들이 간절히 원하던 지원과 이해를 제공할지 말이죠. 후자를 택한다면 당신은 그들의 삶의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됩니다. 그들에게 희망과 치유, 그리고 때때로 차갑고 무관심하게 느껴지는 이 세상에서 소속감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다른 사람을 돕는 것에서 그치는 문제가 아닙니다. 자신의 영적 여정의 가치를 깨닫는 데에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안내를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마음을 열 때 당신은 스스로와 주변 세상에 대한 이해를 더욱 깊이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경험과 고난, 성공으로부터 배우며 그렇게 하면서 당신은 더욱 자비롭고 공감할 줄 알며 더 영적으로 성장한 사람이 되어갑니다. 그래. 그러니 다음번에 낯선 사람이 당신에게 다가와 도움이나 이해를 구한다면 열린 마음과 열린 가슴으로 그 기회를 받아들이세요. 당신은 단지 있는 그대로의 자신으로서 그리고 세상에 당신의 빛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다른 이의 삶에 변화를 줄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당신은 영적으로 타고난 존재로서의 역할을 다할 뿐 아니라 자신의 자기 발견 여정도 더욱 풍요롭게 할 수 있습니다.
기상캐스터가 뉴스에서 미리 알리기 전에 이미 폭풍우가 다가오고 있다는 느낌을 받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어쩌면 당신은 맑고 화창한 하늘 아래에서도 공기 중의 변화나 온도의 변화를 느끼며 비가 올 징조를 감지한 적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연과의 영적인 조화는 영적 연결의 신호로 특별한 감각을 지닌 사람들과 그들을 둘러싼 자연 요소 사이의 유대를 강조합니다. 영적으로 특별한 재능을 지닌 이들은 자연을 흐르는 미묘한 에너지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들은 땅의 리듬, 바람의 속삭임, 구름이 하늘을 가로지르는 춤에 조율되어 있습니다. 변, 변화하는 날씨가 다가올 때 물리적인 현실에서 나타나기 훨씬 전부터 그 변화를 뼛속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까요? 모든 것은 자연과의 연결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은 뛰어난 직관적 유대감을 통해 자연이 보내는 신호를 포착하는 능력입니다. 이들은 기압의 미묘한 변화, 바람 방향의 변화, 그리고 기온의 오르내림이 폭풍이나 날씨 패턴의 변덕을 보여준다는 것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숲길을 따라 걷고 있을 때 자연에 둘러싸인 채로 갑자기 온도가 떨어지고 공기의 질이 바뀌는 것을 느낍니다. 미묘한 변화로 훈련되지 않은 감각에는 거의 감지되지 않지만 본능적으로 폭풍이 다가오고 있음을 압니다. 혹은 당신이 바닷가에 서서 바람이 머리카락을 휘날리게 하며 파도가 바위에 부딪히는 모습을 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갑자기 당신은 불안감을 느낍니다. 하늘은 여전히 맑고 푸르지만 바다 너머에서 강력한 폭풍이 일어나고 있음을 깊이 알게 됩니다. 이런 순간에는 자연과의 연결이 손에 잡힐 듯 생생하게 느껴집니다. 말이나 논리를 초월한 본능적인 경험입니다. 음, 당신은 자연의 원소와 하나가 되고 그들의 리듬과 기분에 귀를 기울이며 그렇게 함으로써 만물의 연결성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이 선물은 자연세계와 그 안에 존재하는 신성한 균형에 대한 존중을 배우게 합니다. 자연과 더 깊은 연결을 키움으로써 단순히 날씨의 변화를 감지하는 능력이 향상될 뿐만 아니라 당신을 둘러싼 세계의 아름다움, 지혜, 그리고 고유한 마법에 대한 감탄도 더욱 고유한 마법에 대한 감탄도 더욱 깊어집니다. 다음에 공기 중의 변화나 분위기의 전환이 느껴진다면 자신의 본능을 신뢰하고 자연과의 연결을 받아들이며 원소의 지혜에 자신을 맡겨보세요. 당신은 자신보다 더 거대한 무언가, 온 지구를 가로지르는 살아 숨쉬는 생명과 에너지의 네트워크의 일부임을 잊지 마세요. 자연의 미묘한 리듬에 귀를 기울일 때 모든 존재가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 있는지 새롭게 깨닫게 됩니다. 달의 주기에 따라 영향을 받는 것은 당신의 내면과 우주의 천체 리듬 간의 연결을 보여주는 영적 재능의 흥미로운 측면입니다.
달의 위상, 특히 신월과 보름달은 오랜 시간 동안 영적인 에너지와 변화를 위한 강력한 시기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영적으로 예민한 사람들에게 이 달의 주기는 에너지 수준, 기분, 심지어 수면 패턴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름달은 그 빛나는 존재감과 강한 에너지로 잘 알려져 있는데 감정이 증폭되고 그 영향에 민감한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는 특성이 있습니다. 보름달이 다가오기 며칠 전부터 좀 더 불안하거나 들뜨는 기분을 느끼거나 달의 에너지가 절정에 달할 때 생생한 꿈을 꾸거나 직관이 강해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신월은 어둡고 내성적인 에너지를 지녔으며 이 역시 당신의 내면 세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연스럽게 더 깊이 자신을 돌아보거나 앞으로 다가올 달의 주기에 대한 목표와 의도, 바람을 반추하며 내면으로 끌려 들어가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달의 영향을 잘 다루고 달의 에너지를 당신의 영적 성장과 웰빙을 위해 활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달의 각 위상에서 자신의 감정과 컨디션에 주의를 기울이고 몸과 영혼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존중하세요. 자신의 에너지와 감정을 세심하게 인식하고 관찰함으로써 달의 주기적 기복을 보다 현명하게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명상, 일기 쓰기, 달빛 산책과 같이 달의 에너지에 공명하는 의식과 실천을 받아들이세요. 이러한 실천은 달의 에너지에 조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에너지 수준과 감정에 대해 마음 챙김을 가지면 달의 주기에서 나타나는 기복을 더 잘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명상, 저널 쓰기, 달빛 산책과 같이 달의 에너지와 조화되는 의식과 실천을 받아들이세요. 이러한 실천은 달의 에너지에 더 깊이 조화하여 치유, 변화, 실현을 위한 그 힘을 끌어낼 수 있게 돕습니다. 달의 에너지가 극대화되는 시기에는 자신의 몸, 마음, 영혼을 돌보는 활동에 특별히 신경을 써보세요. 편안한 목욕을 하거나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창의적인 활동에 몰두하는 등 자신을 채우고 웰빙을 지원하는 자기 돌봄에 우선순위를 두십시오. 초승달의 에너지를 활용해 새로운 의도를 세우고 미래를 위한 씨앗을 심으세요. 인생에서 실현하고 싶은 바가 무엇인지 곱씹어보고 저널이나 종이에 당신의 의도를 적어보세요. 초승달 시기에 명확한 의도를 세움으로써 달의 에너지가 당신의 목표와 꿈을 이루는 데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우주의 리듬과 깊이 연결되어 있으며 달의 에너지는 영적 여정에서 강력한 동반자입니다. 삶에서 달의 주기 영향을 존중하고 받아들임으로써 전 세계의 다양한 문화가 오랫동안 귀하게 여긴 지혜, 안내, 변화의 원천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달빛의 매혹적인 빛 아래 빠져든 자신을 발견한다면 그 마법을 온전히 받아들이세요. 우리가 영적으로 재능이 있는 사람들의 징후를 탐구하는 여정의 끝에 다다르면서 함께 발견한 내용을 잠시 되짚어보도록 해요. 우리는 신성과 연결된 일곱 가지 징후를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부정적인 에너지에 대한 민감함, 미묘한 진동과 에너지에 대한 예리한 인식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다음으로 마녀의 시간이라 불리는 새벽 삼 시에서 사 시 사이의 신비로운 시간과 그 시간대의 수면 패턴에 대해 탐구했어요. 낯선 사람이나 별난 사람들에게 끌리는 현상, 날씨 변화와 달의 주기에 대한 감지 능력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또한 감정이 물리적 환경에 미치는 영향, 동물들과 영적으로 재능 있는 사람들과의 깊은 유대감도 빼놓을 수 없겠죠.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이 징후들 중에서 공감이 가는 부분이 있나요? 혹시 예민함, 직감, 그리고 주변 세계와의 연결을 더 강하게 느낀 순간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당신의 이야기와 경험을 듣고 싶으니 아래 댓글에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당신은 인간의 경험을 하고 있는 영적인 존재이며 당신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제 질문에 답변해 주시고 답변이 끝났음을 알리기 위해 반드시